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이번에 종목은 궁금한 사항은 아래 제목에 클릭하시면 링크가 나오니까 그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문이 활짝 열려 있으니까 문의하시면 됩니다. 문이 활짝 활짝 열려 있어요. 언제든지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가능합니다. 1대1도 되고요. 네, 다 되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자, 이번 종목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뭐다? 신풍제지. 신풍제지 이제 움직일 때 됐죠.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택배 물량이 많아지면 신풍제지가 또 움직일 거예요. 신풍제약이 움직이고 신풍제지도 같이 움직일 거예요. 신풍제지 움직이려고 스타트 준비하고 있죠. 스타트, 신풍제지 스타트. 항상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사야 되는 전제 조건 뭐다? 항상 요 형광색 보이시죠? 야광 요 21선 위에 있는 종목, 요 21선이에요. 요 21선 위에 5일선 위에 있는 종목 항상 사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된다? 밑에 내려왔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한번 툭 터진 거, 툭 터진 거, 툭 터지고 5MA, 5MA라는 거 5일선이에요. 5일선. 거래량 5일 이동 평균선이에요. 거래량 5일 이동 평균선 쉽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주리분들에서 모르신 분들 있더라고요. 5일 이동 평균선을 타고 올라가는 종목 이렇게 툭 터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툭 툭 터진단 말이에요. 툭 터져요. 아마 5일선 넘어가는 거래량에 5일 이동 평균선이 올라가야 돼. 거래량이. 이해가시겠죠? 그 다음에 MACD 보조지표가 MACD라고 있어요. 여러분 핸드폰 매매하시는 분, 컴퓨터 매매하시는 분 MACD 항상 설치하세요. 설치를 해갖고 저처럼 이렇게 형광색으로 항상 이렇게 해놓으세요. 형광색으로, 형광색깔 반짝반짝하게 형광색깔. 야가 이 노란색 있죠? 노란색을 넘어서는 거 골든 크로스를 하거든요. 골든 크로스 했을 때, 골든 크로스의 영선 위에 있을 때 항상 매수를 들어가는 거야. 항상. 그럼 무조건 먹어. 하고 이렇게 내리막 탈 때, 이런 내리막 탈 때는 매수하시면 안 돼. 이렇게 음봉 있을 때는 항상 어떻게 양봉일 때 눌림, 양봉, 양봉에서 다시 양봉으로 돌아설 때 항상. 그럼 어떻게 돼야 되냐면 야가 얘 계단식 상승이 돼야 되는 거야. 계단식 상승. 내려올 때는 계단식 눌림을 내려오지만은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된다? 계단식 상승 이렇게 올라가야 돼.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한번 거래 대금도 어떻게 된다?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계단식으로. 그래서 캔들이 어떻게 되냐면 올라가냐면 거래량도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계단식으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면 캔들도 반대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거야. 이게 추세 매매라는 거야. 추세 매매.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기 때문에 이 추세를 타면 거래량 추세를 타고, 거래량 추세를 타면 MACD 상승 추세, Oscillator 추세선 상승, 거래대금 추세선 상승. 반대로 추세선 거래대금이 상승하고 oscillator가 상승, MACD가 상승, 그 다음에 여러분들 거래량이 상승, OMA가 상승. 그러면서 차트는 추세 상승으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는 거야. 항상 잊어먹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터진 종목은 앞에 보이시죠? 이렇게 터진 종목은 언제든지 이렇게 기하고 나온다고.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간다고. 이렇게 추세, 상승 추세. 이게 상승 추세라는 거예요. 상승 추세. 이해가시겠죠? 상승 추세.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상승 추세. 야, 수급도 딱 보여드릴까요? 수급도 지금 누가 사고 있다? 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렇죠? 네. 이리 보시면 수급도 외국인이 쫙 집어삼키고 있죠. 여러분 빼고 개인만 팔고 있고 외국인 기관이 사고 있는 거야. 이런 종목을 가지고 놀면 어떻게 된다? 시행으로 가져가면 어떻게 된다? 수익이 난다, 안 난다? 난다. 무조건 난다. 그럼 연기금도 들어오고 있고 기타 법인도 들어오고 있고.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현재가 창을 딱 가지고 왔을 때 여기 보이시죠? 요 신용 외국인 취득률, 신용잔고율이 낮아야 돼. 항상. 하고 항상 여기 보면 내가 말씀드리죠. 매도 잔량이 많고 매수 잔량이 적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주가 위로 올라가. 빵, 상방. 잊어먹지 마세요. 매도 잔량이 많고 매수 잔량이 적어야지만 주가 올라가는 거야. 이게 반대로 거꾸로 있으면 안 돼. 항상 이렇게 왼쪽이 높고, 잘 단디 들으세요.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아야지만 주가는 위로 올라가는 거야. 단타를 치든 뭘 하든. 일봉이든 주봉이든 월봉이든 1분봉이든 3분봉이든 5분봉이든 10분봉이든 어떻게 매도 잔량이 항상 많아야 돼. 이 종목만 들어가시면 그날 10%, 15%, 20% 먹고 나오는 거 일도 아니야. 항상 잊어먹지 마셔야 되겠죠? 그걸 잊어먹고 매매하신 분 많아. 항상 그래서 이렇게 현재가 창을 딱 띄워놔야 돼. 이렇게 주식 현재가 창을 딱 띄워놓으면 차트를 항상 띄워놓고 모니터 여러 개 있어야 되면 좀 더 좋겠죠? 띄우고 수급도 항상 실시간 수급도 들어온단 말이야. 데이터가 들어와. 그러면 실시간 수급도 보면서 매매를 하시는 거야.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차트를 많이 띄워놨기 때문에 이렇게 분봉도 이렇게 보면서 같이 일봉도 보면서 분봉도 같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차트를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돼야 된다. 1분봉도 보면서 분봉도 같이 봐야 되는 거야. 항상 보는 게 이게 묶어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건 보는 게 아니고 이 기본 이 털이고 이거는 그냥 기본 털이란 얘기예요. 이렇게 묶어서 보는 건 기본 털. 이해가시겠죠? 이거만 보는 게 아니고 또 뭘 봐야 된다? 수급도 봐야 되고 지수도 봐야 되고 볼 게 엄청나게 많겠죠. 이건 여러분에게 짧게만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번에 다 못 보기 때문에 일단은 모니터 이거만 해도 어떻게 4개 한 화면에 2개씩 4개씩 해가지고 이거만 해도 모니터가 4개씩 깔리는 거예요. 4개씩. 4개씩 깔리는 거예요. 4개 깔리고 야를 축소를 하면 또 이렇게 깔리죠.
역사적 신고가, 역사적 신고저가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놔야 돼. 그리고 거래대금 상위 내고 거래대금 클릭하면 오늘 거래대금 높은 종목 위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거래량, 거래대금 이렇게 나오는 거야. 거래대금 상위 종목 이렇게. 오늘 거래대금 상위가 어떻게 카카오가 나왔잖아요. 삼성전자가 2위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LG전자 3위, 녹십자가 여러분 5위 이렇게 거래대금 나온단 말이에요. 거래대금 순으로 보는 거야. 테마별 밑에 차트도 만들어 놓고 오늘 테마 이렇게 뭐 2차전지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보이시죠? 내려가시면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언제든지 찾아서 볼 수 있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찾아서 이렇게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지만 수익이 나는 거예요. 빨리빨리 들어가서 안 보면 스윙으로 가가는 건 상관없지만 늦게 가지고 가신 분은 수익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윙으로 가지고 가신 분은 이렇게 세팅 안 하고 그냥 천천히 하시면 되고, 단타 scalping 어떻게 된다? 이걸 한 번에 다 볼 줄 아셔야 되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수급을 보면 올라가면 제 위에 모니터링 어떻게 되어 있다? 이렇게 오늘 수급을 어떻게 움직였다? 오늘 차트가 여기 보이시죠? 갭 띄워놓고 아침에 갭 상승 띄우고 눌림 줬잖아요. 지수가 이렇게 타고 수급도 항상 체크하시면 수급도 보이시죠? 오늘 누가 샀어요? 개인이 샀잖아. 이게 개인이 사면 주가가 어떻게 된다? 안 올라간다. 주가가 안 올라가. 그러면 이렇게 쭉 와서 선물 지수도 보셔야 돼요. 선물. 제가 들고 촬영해 드릴게요. 선물. 이건 다른 모니터야 지금요. 이 선물 여기 보이시죠? 이게 선물 방향을 보시는 거예요. 선물 방향. 선물 방향을 오늘 선물 보시면 오늘 계약수가 외국인 샀잖아. 외국인 사고 개인 사고 개인만 오늘 선물을 산 거야. 여기 보이시죠? 개인만 샀기 때문에 주가가 오늘 갭 상승후에 눌림. 그럼 반대로 여기 보이시죠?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오늘 코스닥은 항상 코스닥 오늘 아침에 갭 떠가지고 갭도 아니죠. 갭 하락해서 계속 눌리면서 놀았죠. 코스닥은. 그리고 여러분 옆에 보셔야 되는 게 선물을 볼 줄 아셔야 돼요. 선물을. 여기 선물 보이시죠? 여기 선물. 이게 코스닥. 코스닥 오늘 캔들로 본 코스닥. 여기는 코스피 5분봉. 여기 선물지수. 이렇게 한 화면에 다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 볼 줄 아셔야 돼요. 이것도 한번 다 봐야 되고, 이것도 다 봐셔야 되고, 수급도 이렇게 오늘 코스닥의 수급도 이렇게 보셔야 되고, 다 보셔야 되고, 오늘 그래프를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것도 다 보셔야 되고, 장중에 선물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선물 수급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빨간 게 외국인, 녹색, 파란 게 기관, 개인은 항상 녹색이에요. 개인 항상. 기타 법인이 검은색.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이 선물 체크예요. 그다음에 차트 반대로 여기 와서 코스피 오늘 수급.
오늘 수급, 그래프로 수급 보시고, 밑에 지수, 코스피 지수 차트로 만드는 거, 이 차트를 항상 보셔야 되고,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봐야지만이, 그리고 항상 볼 때 현재가 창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주식 현재가 창 보셔야 되고, 밑에 저 보이시죠? 종목별 매매 수급도 보셔야 되고, 그다음에 분봉 차트, 이렇게 분봉 차트도 보셔야 되고, 정말 5주, 5일, 21선, 61선, 121선, 251선 역사적 신고가 찍는 것도 보셔야 되고, 거래대금 상위에 있는 종목도 보셔야 되고, 밑에 테마별 움직이는 것도 종목도 보셔야 되고, 테마별도 보셔야 되고, 밑에 차트, 일분봉성 차트도 보셔야 되고, 이렇게 차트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 싹 다. 한 번에 이게 눈에 확 들어오셔야지만 이렇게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래 움직이는지 저래 움직이는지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세팅을 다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싹 도시면 모든 종목이 세팅이 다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팅이 이렇게 세팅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된다? 수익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조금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차트를 만드는 걸 하시면 좋아요. 차트를 만들면 이해가시겠죠? 차트를 만들어야지 말아야지만 여러분들이 모니터를 세팅을 해놔야지만 수익 내기가 좋단 말이에요. 이해가시겠죠? 이거는 뭐다? 신풍제지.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링 옆에, 제목 옆에 화살표 누르면 링크가 나오니까 그게 문의사항 주시면 되고요. 항상 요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신풍제지. 이거는 뭐다? 신풍제지였다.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신풍제지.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네, 종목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고, 아까 신풍제약 앞에 올려드렸거든요. 신풍제약 1탄, 2탄 있으니까 신풍제약 1탄, 2탄으로 잘라서 보시고, 신풍제지 1탄, 2탄 잘라서 보시고, 그 다음에 바이넥스도 올려드릴 거거든요. 바이넥스 따로 또 설명드릴게요. 바이넥스 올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파이팅 하십시오. 네, 바이넥스도 이제 출발이죠.